아 여기 또 있구만. 어 아, 허브도 있네. 오뭇뭇 뭐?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죽어, 죽어, 맞죠. 얘네들은 좀비가 아니고 그냥 괴물인데, 피디님이 좋아하는 물렁물렁한 해산물류에요. 제가 못 먹는 게 물렁물렁한 해산물류인데, 어, 아, 맞아, 저것도 조사를... 네, 개불이나 해삼 이런 걸못 먹습니다. 도전고자들성함 리서처 올. 왠지 이것도 조사를 어. 아. 그렇구만. 어. 왠지 이것도 살아날 것 같아. 아니네. 오쩌그이야 어쩌... t 어. 굴은 그래. 대신 혀굴도못 먹어요. 개불도못 먹고. 그래 다시 스캔을 하면. 아, 그래. 그리고 w 응? 바다의 오유를못 먹다니. Uh -huh. 그리고 또이건제 뭔가 있나 아 여기 또 있구만 아 이거 참 예면 왜냐면... 어펑 안하네 그리고 뭐였지 아 저거 아이 내가 알고 있는 바이오즈들랑 좀 다른 것 같은데? 밑에 바닥에 있는 게 생선이었네요. 어 그러네? <laughs> 어 그냥 바닥인 줄 알았어. 이거? 어 뭐야 이거? 분석률을 100%로 채우면 체력 회복 아이템을 오브라이언과 합류하기 전에 어 오브라이언 어디 있어? 아저 있구만. 오분. 와씨 깜짝이야. 주지 어, 탄 없어. 어, 아, 됐구나. 딱 봐. 가 있으면 금방 죽일것 같아요. <laughs> No doubt about it. These corpses show signs of viral infection. And I bet it's no coincidence they came through the FPC's blockade. Well, we did all we can. Now we wait for the results to come back from HQ. Yeah, it's me. Uh huh. What? What? Yes, that's fine. I'll take it from here. We'll have to speed things up. Starting now. Uh -huh. Good. Get to it. 아 <sighs> 감사합니다. You two ah, are still on the case. What happened? We lost contact with Chris and Jessica. When? But... Oh. How? We're not certain. I've sent their last known coordinates to your terminals. The signal was lost over the ocean. Ah, Creso so But judging from their position, they must be on a ship. I'll go back to HQ, take charge of the search and rescue. You two will be my eyes out there. Yes, sir. 뭔가 있는 것 같아. 기분 탓인가? <laughs> 응? 어. BP는 뭐야? 어. 응, 음, 그래. 그래. 다음. 재장전 중에도 회피는 가능합니다. 아 그래서 온 거라고? 베들 포인트. 예 안녕하세요. 아좀 그렇게 됐습니다. 누가 있구만. 누구야? I'll check it out. Okay. I'll see what I can find. 아니야. 같이 가. Copy that. l r a d y if I pick up c r s s trail. 같이 가. 어. This thing has a lot of similarities to the corpses on the beach. 어. 독템. 그리고 아 이런거 딱 싫은데 자꾸 데드스페이스1의 기억이 뭐야 어디로 가야돼 일단 파란문 어 빨간유지줄까 파란유지줄까도 니고 이거 어이씨 여기또어 없어 다행이다 그래서 올라가면 하, 누가 있을 것아 같... 허브구나 다행이다 내놔 고마워 어 뭐지? 뭔가 있을 것같아 여기, 여기 일단 여는 거 치, 들어가야 돼? 아이고 진짜 들어가면 딱뭔뭔나오오좋좋생생는데데이거 아니겠지? 없어. 아 하나 더 아무 안 되네. 뭔가 어이 씨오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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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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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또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어안 나오네요. 그래도 아웃라스트 보단 깜놀한 게안 나와서 그렇긴 한데 때릴 수 있긴 한데 하, 이런 걸 생각하고 한건 아닌데 사실. 디스페이스 처음 할때 같은 어단 뭐야? 여기, 여기 어디로 가야 되지? 일단 잠겨 있는 거 같다. 열어보면 뭔 소리야? 누구야? 어? 우 음? 씨. 일단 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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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문. 하, 열고 들어가야 돼. 싫다, 진짜. 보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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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아 탄도 없는데 어딨어 딜 I found a survivor The b o h e r though. 탄이 꽤 소모가 있는데 이거 아이템 아 아이템 그리고 예, 이이자는 이 선원 거주 구역의 열쇠를 획득했다. 파이퀴어, 응. o h o l d on to it. We 착하다. 아, 아닙니다. 템. 아, 아까 거기로 가야되나? 다른, 다른 길 없나? 없나보네? 갑자기 여기서 으 하면서. 저런 내데 저럴 줄 알았어 요리컵 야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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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저 진짜 때리면 어떡해 무섭게 그렇지 캐미넨 열대야? 아 그런 말 하지마요 무섭게 그리스를 찾았어 오 빨리 찾았네 여기 아어뭐 음, 이거? 아니구나 저거 뭐냐 저거 쟤 뭐하냐 야너 어디가 일곱 발. 아 오케이. 일곱 발. 스캔 끝났고. 음 그래서 뭐가 뭐, 뭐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죠. 그냥 갑시다. 뭐야 여기? 약점이요. 약점... 글쎄요, 다는 모양 여기 들어가면 있을 것 같아요. 내일 올줄 알았어. 아, 얼른. 그래, 그래. 어, 이게 아닌데? 미안, 미안해. 이걸 쓰고 싶은 게 아니었는데. 이거 뭐, 어떡해. 아, 아이 템좀 주지. 뭐 어, 일단 허브 하나 쓰고 가보면 저 노란색 마크는 뭐지? 오, 깜짝이야. We gotta help Chris. Chris. Chris? Oh, so come together. 벨트로? 얘를 알고 있네. 혹시 그 휴대용 원작이라 그런지 간단하네요. 짬네 되게. 일단 저장.